안녕하세요. 어, 유월 초록이 가장 아름다운 계절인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살짝 덥기도 하는데 올해 여름은 더 많이 기후 또 변화 때문에 더 많이 더운 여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유월의 초여름을 많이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어, 이번 주는 이번 달이죠. 이번 달은 또 저희 또 귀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아이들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시사인의 어, 변진경 기자님을 모셨습니다. 네, 변 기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저희 되게 오랜만에 뵙죠.
네, 네.
네, 이, 언제 뵀었지?
이천, 그러니까 제가 기사를 쓴 게 이천십팔 년? 그 후에 언제 한 번 더 뵀었죠?
예. 네.
<laughs> 뭔가.
이천십팔 년에 뵀던 것 같아요.
그래요? 네.
그리고 저기 아기 때문에 들어가시고 통화는 이제 쭉 했었는데, 네.
네, 네, 네. 네. 네, 몇 번 하셨죠? 네.
그래서 저희 변 기자님은 세움 기사 써주셔서 이제 그것으로 인연으로 저희 세움의 후원자도 되셨고, 세움을 이제 어, <laughs> 매의 눈으로 지켜봐 주시는데요.
<laughs> 문자 계속 받고 있어요. 네. <laughs>
그래서 이번 달은 이제 기자의 삶을 사는 것과 특히 이제 아이들에 대한 기사를 되게 많이 썼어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기자가 되겠다고 혹시 마음을 먹게 된 어떤 계기가 있을까요?
아, 그, 어, 예, 그 되게, 그, 많이, 예, 아, 되게 당황, 이게 왜냐면 보통 이런 질문이 기자들한테 제일 어렵거든요.
갑자기 <laughs> 내가 네. 아, 네.
되게 이 초심을 다시 이제 되짚어보는 거라서 되게 무거운 <laughs> 질문이에요.
아, 네, 네. 네.
근데 뭐 이런 질문을 이제 가끔 학생들한테나 이렇게 받고 하면은 이제, 어, 되게 말하기 좀 이렇게 부끄럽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네. 아, 아, 네.
왜냐하면 제가 그때 당시 처음 마음 먹었을 때 제가, 어, 꿈꿨던 거라든지 그때 기-, 상상했던 거하고 지금하고 맞는가 이런 막 의문이 많이 드는데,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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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되돌아와서 생각해 보면, 네.
근데 계기는 뭐 고등학교 때 한 책을 읽었고, 그때 그게, 어, 그 역사적 사건을 하나 골라서 뭐 리포트를 써라라고 이제 학교 방학 과제가 있었어요.
네.
국사 과제였는데 그때 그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라는 걸 제가 이제 소재를 골라서 자료 조사를 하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만 해도 관련된 그 어떤 뭐 그 역사 규명이라든지 이런 게 활발하게, 아주 활발하게 진행된 때는 아니었어요.
네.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잘, 잘 모르고 있었고 정확히 어떤 사건인지 보면서 좀 충격을 받았었는데, 그때 봤던 책 중에 하나가, 어, 그 오일팔 당시 현장을 취재했던 기자들의 수기를 모은 책이에요.
네. 네. 아.
근데 그 수기라는 게 아시지만 이제 오일팔 당시에 그 보도가 굉장히 이제 자유롭게 되지 않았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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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사실은 좌절기예요. 그러니까 보도 실패기예요. 사실, 예, 예, 현장이 이랬었고 이런 걸 봤었지만 당신은 이런 사유 때문에 보도하지 못했다라는 자책감의 그런 어, 기록들이었는데 그게, 그걸 읽고 이상하게 아, 기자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기자로서는, 그쵸, 예. 음, 음. 음, 네. 음, 아, 네.
내가 그런 현장에 있으면 나는 어, 어떻게 했을까?
네, 네. 어, 어.
어, 그때는 당시에 나 같으면 뭐 모든 걸 다 물리치고 막 사명감을 했겠지라고 생각했지만 어쨌든 뭔가 가슴이 뛰더라고요.
쓱. 네,
그래서 그런, 그 이후로 제가 이제 뭐 장래희망을 물으면 기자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 하고 다녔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laughs> 네.
아, 그러니까 한 권의 책, 그리고 그것도 이제 기자님들의 실패, 실패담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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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기자로서의 역할을 못한 것에 대한 책을 보고, 예, 기자가 되고 싶다라는. <laughs> 네.
<laughs> 역설적인, 네.
네, 네. 그런데 그 기자님의 그 이제 홈페이지 블로그를 가보면 거기 이제 엄청난 말이 써 있잖아요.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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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니, 그것도 제가 <laughs> 부끄러워서 아무도 안 봤으면 싶었는데 이걸 또 보셨네요.
<laughs> 네. 캐치프레이즈가 써 있잖아요. 예. 네. 그 세상의 모든 약한 소리를 마음에, 어, 둡니다.
<laughs> 예. 아, 예.
근데 사실 그 멘트가 너무 울림이 있는 멘트예요.
아, <laughs> 네.
저희도 세움은 그러니까 가장 작기에 가장 절실한이라는 그런, 음, 그 아이들을 저희는 만나고 있잖아요.
비슷했죠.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가장 약한 것에 마음을 둔다.
음.
근데 그런 캐치프레이즈가 기자님이 어떤, 어떤 그 가치를 가지고 기사를 쓰는지를 이렇게 한 번에 딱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그 가장 그 약한, 담고 싶은, 약한 사람들 너무 많은데 그 중에서도 기자님이 가장 담고 싶은 목소리는 어떤 목소리였을까요?
아, 네. 음, 음. 네. 뭐, 여기 이제 세움에서 같이 하고 있는 아이들의 목소리도 포함되는 거고요.
네. 네, 네.
근데 사실 이 문구를 이제 그 회사에서 이제 그 네이버 기자 페이지를 만들 때 일괄로 다 보내라고 해요.
네. 아.
그러면 아, 뭐라고 쓰지? 뭔지 부끄럽고 해서 한참 고민을 하다가 진짜 한자 한자 선은 어쨌든 진심을 담았는데, 그러니까 약한 목소리를 듣는다를 떠나서 저는 이제 마음을 둔다라고 한 이유는 있어요.
<laughs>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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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어, 저는 이제 기자 생활, 처음에 제가 이제 기자가 된 계기가 뭔가 이 진실을 밝히고 막 악을 물리치고 뭔가 뭐 사람들을 폭압하는 이런 것에 막 저항하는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지만 막상 기자가 돼서 여러 가지 취재를 해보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니까 이게 선과 악이라는 게 되게 분명하게 이렇게 갈라지는 것이 아니고 되게 그것들이 굉장히 엉켜 있고, 근데 그 속에서 어, 사실은 어떤 그 진실과 사실의 뭐 이런 것이 이제 거짓과 대립되고 이런 것이 아니라 그 강한 목소리와 약한 목소리가 나눠지는 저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네, 네. 예, 예, 진실. 예, 음, 네. 아, 아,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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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강한 것에는 뭐 선한 목소리도 있을 수 있고 악한 목소리도 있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계속 취재를 하고 사람들을 만나면서 제가 듣는 목소리라는 게 가만히 있을 때 들리는 목소리는 다 이미 큰 목소리더라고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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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미 조직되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힘을 가진 사람들의 목소리가 계속 들리고, 제가 찾아 나서면, 정말 어렵게 찾아 나서면 약한 목소리를 이제 발굴할 수가 있더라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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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가, 게으르면은 계속 듣게 되는 게 강한 목소리고요.
<laughs> 네, 예.
그래서 근데 제가 아무리 발굴을 하려고 해도 쉽게 닿지는 않는 목소리들이 있어요.
그쵸.
그래서 제가 저는 이제 그 덩어리들이 있다는 걸 계속 의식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쵸. 네. 음, 음, 네.
제가 뭐 예를 들면 이제 뭐 세움을 통해서 만나는 아이들도 그전엔 제가 몰랐던 목소리들인데 이렇게 대변해 주시는 단체가 있으니까 겨우 닿게 되는 건데, 근데 어떻게 보면 세움과 연결되는 아이들이라는 건 이미 또 한 번 다 봤던 아이들이잖아요.
네. 네, 네. 네. 음, 음, 음. 네, 그쵸, 그쵸.
근데 닿지 못한 곳에 있는 목소리들이 여전히 굉장히 많다는 걸 취재하면서 계속 느끼고, 저는 그게 저 한계 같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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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것이 있다는 거를 계속 알고 마음을 계속 끊지 않겠다, 약간 이런 다짐 같은, 예, <laughs> 그런 기, 더 나름대로 엄청난 의미가 있기는 했는데 이렇게 또 여쭤봐 주시니까 제가 또 <laughs> 예, 공개를 합니다.
음, 음, 아, 네. 네, 네, 네.
<laughs>
맞아요. 근데 이 사실 저희도 이제 언론 취재 요청이 오면 되게 이제 조심스럽거든요. 그래서 언론이 주는 영향력이 분명히 있지만 또 이제 그렇지 않은 부분도 좀 있잖아요.
네, 예. 음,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선택할 때는 저희가 만나는 아이들은 그래도 이제 단, 손, 손이 닿는 친구들이지만 저희가 만나지 못하는 더 많은 수용자 자녀들이 있기 때문에 혹시 이 기사를 통해서 그 친구들이 이제 좀 드러나는, 소리가 나는 이제 그런 측면에서 저희도 언론에 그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예.
그때 세움을 할 때도 어, 저희가 세미나 할 때 오셔서 하루 종일 있으셨고 그 다음 날도 오셔가지고 되게 진지한 질문을 길게 하셔서 요즘 이제 기자, 기자님들 바쁘시잖아요.
음. <laughs>
근데 이렇게 시간을 내서 <laughs> 시간을 많이 내서 기사를 쓰는 거 보고는 되게 감동이 있었거든요.
아, 아, 진짜. <laughs> 아닙니다. 제가 잘 몰라서 이제 배우려고 오래 있었고, 예, 잘 모르니까 이제 <laughs> 진지하게 질문을 했던 것 같아요.
<laughs> 어, 보통 이렇게 젊어 보이시지만 뭐 이런 얘기를 하면 이건 안 되는 거죠.
아니, 좋습니다. 좋은, 좋, 좋아하는 얘기예요.
<laughs> 네, 어, 십오 년 정도 이제 기자 생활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그, 이제 십오 년 동안 가장 그 수많은 기사를 많이 썼을 거잖아요.
네. 음.
그래도 가장 뭐 기억에 남는 기자가, 기사가 있다면 어떤 거일까요?
네. 네. 저도 그, 그러니까 사전 질문지를 받고 그 예전에 썼던 그 기사 목록들을 이렇게 쭉 보, 보다가 결국은 어, 물론 이제 세움에서 이거 썼, 세움 통해 썼던 기사도 기억이 나고 최근에 쓴 기사들도 다 이제 다 하나하나 제 자식들 같은 <laughs> 지만 그 중에서 일 년 차 때, 그러니까 진짜 꼬꼬마 기자 때 썼던 기사가 하나 있어요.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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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아, 네. 꼬꼬마.
예, <laughs> 그때 정말 천방지축이고 제가 그 기사 때문에 어, 막 그 당시에 편집국장하고 싸우고 막 그랬었거든요.
네. 네. 어, 아주 드라마에 나오는 그런 거야.
울고. 어, 예, 근데 지금 생각하면 되게 얼척없고, 지-, 예, 지금 만약에 제 후배 기자가 그러면 진짜 아유 귀엽다 막 이럴 것 같지만 그때는 되게 진지했는데 기사 제목이 미군 기지촌에서 살다간 어느 혼혈인의 죽음이에요.
<laughs> 얼척 없고. 음, 네. 아, 아, 네.
어, 이게 대략 어떤 내용이냐면 그, 그 파주 쪽에 그 미군 기지가 있었고 그 주변에 고고를 따라서 형성된 타운 있잖아요.
네. 네네네네네. 음, 네, 네, 네.
거기 보면 이제 그, 그런 곳에, 어, 혼혈 그 뭐 아동 지금 성인이 된 혼혈인들이 많이 살고 있고 거기다 산업도 거기 따라서 이렇게 배정 이게 만들어져 있어요.
네네네. 그쵸. 네, 네. 음, 음. 네.
근데 거기에 어, 어느 이제 흑인 혼혈 그 나이는 한 삼십 대 분이셨는데 그 약간 지적 장애가 가, 있으신 어느 그 남성분이었고 그분이 돌아가셨는데 그 관련된 그 다큐 작업인가를 하시던 한 분이 저를 이제 제보를 하셔서 이 죽음이 너무나 기구해서 이걸 좀 알리고 싶다.
네. 음, 네. 네. 음, 아, 네. 네. 아, 음, 음, 네.
근데 가서 이제 보니까 엄청난 뭐 스토리는 아니에요.
네.
사실은 기사거리가 되기는 뭐 소설의 소재가 될 수는 있어도 시사주간지 기사거리, 기사거리가 되기는 지금 생각하면 그럴 수 있는데 전 너무나 몰입을 해서 엄청나게 공을 들여서 기사를 제가 저희 페이지로 막 네 페이지, 오 페이지 막 이렇게 보통은 그래요 썼는데 저희 이제 편집국장이 그걸 이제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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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페이지짜리 확 축약을 시킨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네. 썼어요? <laughs> 응. 다킬, 다킬. <laughs> 어, 어,
그래서 저는 왜 그런 이거는 너무나 이게 필요한 내용이냐 하니까 그때 이제 그분은 현직에 안 계시지만 제가 되게 존경하는 선배인데 그분이 하는 야 지금 이런 식으로 주는 사람 대한민국 얼마나 많은데 그걸 다 쓰냐?
어, 어, 예. 어, 어.
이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제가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네, 어, 그런 식으로 하면 우리는 힘 있는 사람만 담아야 되나 이러면서 막 <laughs> 그랬던 기사가 예, 가장 그 기억에
아, 아, 어, 예. <laughs> 표현을, 어, 어. 아, 제 기억에. 어. <laughs> 그래도 되게 이렇게 보통 사람은 접할 수 없는 특이한 만남을 하셨네요.
나요. 네. 네, 네, 저는 그때 어떻게 보면 뭐 그 유명인도 아니고 평범한 사람도 크나큰 비리에 뭔가 연루된 사건도 아니었지만
네네네네. 그쵸. 네. 그러나 어떤 대한민국 한 역사에서 보면은 그런 분들이 계신 거잖아요.
역사, 네, 그렇죠. 네, 계시고 지금 현재도 살아가고 있고 또 현재도 약간 소외받으면서 살아계시고 이런 얘기들을 <laughs> 저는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네. <laughs> 네.
네.
네. 오늘 또 기사까지 자세히 얘기해 주셔서 잘 <laughs> 들었고요.
<laughs>
네. 그러면은 저희가 시간이 많이 갔으니까 어, 못다한 얘기는 다음 주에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